나는 멍청이. I don't like it, nobody like it. 가녀린 심청이. I don't like it, nobody like it.
짠! 안녕하세요, 고말숙입니다. 오늘 이 메이크업이 어떤 건지 궁금하시지 않나요? <laughs> 예, 화사 메이크업을 따라해봤는데요. 아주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몇 분 동안 했죠? 거의 한 40분 정도요? 40분을 걸렸는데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봤으니까 따라해보려고 많이 해봤어요. 그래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볼까요? <laughs> 이마가 까져 있어서 놀랐죠? 김민규 아니고요, 말숙입니다. 저 화장을 평소에 막 못한다 해야 되나? <laughs> 어쨌든 막 그래서 뷰티를 할까 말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는데 오늘은 그냥 따라해보기 해보려고요. 화사 메이크업을 <laughs> 해보려고 합니다. 저랑 완전, 완전 좀 다른 얼굴인데 저도 약간 궁금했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. 과연 어떤 메이크업이 나올지. 일단 지금 피부에 있는 건 다 지웠고, 그 전에 화사님은 눈썹이 엄청 얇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눈썹을 또 정리할 때가 됐기 때문에 마침 눈썹 정리부터 하고 시작할게요. 저는 평소에 어떻게 눈썹 정리를 하냐면 여기 밑에 털을 밀어줘요. 아니, 기분 탓이에요. <laughs> 뒤에가 어디 갔지? <laughs> 네, 눈썹 정리 완벽하게 됐어요. <laughs> 일단 스킨로션을 발라줄게요. 시작부터 아주 탄탄대로 잘 되고 있네요. 그리고 마침 참 다행스럽게도 저도 23호를 쓰거든요. 근데 화사님도 23호 정도 23호보다 좀 더 어두운 거 쓰는 것 같은데 얘를 일단 전체 다 발라줄게요. 쉐딩을 제가 안 쓰다가 이번에 샀는데 이것도 에뛰드에서 중국어로 설명해 주셔서 샀어요. 저런 화장은 약간 이렇게 하던데. 3자. 그리고 피부가 엄청 어두우시니까 좀 이런 데도 과감하게 해볼까.
자연스럽죠? 좀 아까보다는 이마 부분만 화장할 때 기름 나오면은 망치니까 이렇게 화장해주고. 엄청 얇으시네. 근데 거의 눈썹을 안 그리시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이렇게 선만 이렇게 얇게 엄청 그리시나 봐. 엄청 얇네. <laughs> 좋다고요? <laughs> 누가 봐도 아닌데?
말숙버드.
<laughs>
말그리버드.
짠! 눈썹이 완성되었습니다. 일단 베이스를 얘는 에뛰드 <laughs> 그래서 이 색깔 가운데 이걸로 할게요. 여기까지 아이섀도우를 바른 적은 처음이고. 여기 코 쉐딩도 같이 할게요. 붉은기가 여기도 도는 것 같아서. 이따 아이섀도우에서 얘 베이지 색깔을 여기 쉐딩을 좀 더 줘. 얘는 붉은기가 좀 빠진 갈색 베이지? 베이지색. 그리고 엄청 하이라이터를 많이 줬구나. 그렇다면 나도 하이라이터를 <laughs> 이렇게 하지 않나? 이러면 두들기면 자연스러워요. <laughs> 됐다. 그리고 가운데 얘로 쌍꺼풀 라인 안쪽 하면 돼. 눈꼬리 앞쪽도. 좀 섹시한데? <laughs> 약간 이태원 스타일 같지 않나요? 이 밑에도 언더에도 약간 갈색깔로 한 것 같은데 얘는 이제 브로우 브러쉬로 섹시한데? 좀? 괜찮구만. 위에는 좀 진한 이거 약간 고동색? 얘로 아이라인을 좀 그려줄게. 약간 화사 느낌 나는데?
검정 색깔, 아, 에뛰드. <laughs>
이쯤 되면 PPL 들어와야죠.
에뛰드 하우스 슈퍼 슬림 프루프 펜슬 라이너 1호 블랙. 끝에 아까 전에 그려놨던 거에 살짝 이제 뷰러를 해볼게요. 아, 제가 진짜 뷰러를 너무 찝었다. 그다음에 마스카라. 이런 화장을 또 어디 가서 해보지? 환불하러 갈 때면 좋겠네요. 뭔가 좀 부족한데. 아, 그 갈색을 좀 더 발라야겠어. 진한 갈색을. 되게 에뛰드 화장품으로 하고 있는데 <laughs> 동네 이름 없는 화장품으로 화장한 것 같은 느낌 나. <laughs> 슈퍼 화장품. 그리고 눈 앞쪽에 펄 같은 게 있거든요. 그거 약간 하얀색 펄인 것 같은데 얘는 밀크터치. <laughs> 반짝이 풀 바른 것 같은데 제가. <laughs> 아니야, 괜찮다. 약간 눈물을 먹은 거 같아. 약간 파티 화장 같기도 하고. 블러셔. 블러셔는 일단은 얘로 한번 깔아볼게요. 여기 광대 부분에 많이. 좀 더 진한 거. 이 윗부분? <laughs> 뭔가 많이 부족한데. 아, 맞아! 점! 제일 중요한 점. <laughs> 됐다! <laughs> 입술은 엄청 새빨간 레드거든요? 이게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빨간 걸 안 가지고 오고 약간 오렌지 레드를 가지고 왔는데 한번 일단 그러면은 갈색깔 파우더를 입술에 바르면 되는 거 아닌가? 섀도우나? 괜찮을 것 같은데.
Do it, do it, do it, do 나밖에 모르는 나는 멍청이.
보습 좀 만지는 사람 같은데. <laughs> 네, 이렇게 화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<laughs> 또 원하시는 메이크업 같은 거 있으면 댓글에 많이 써주세요. 근데 센 화장은 당분간 피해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근데 나름 해보니까 엄청, 엄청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눈썹만 빼면 눈썹이 제일 어려워요. 눈썹이랑 그리고 아이라인 이렇게 높게 올리는 거 난 되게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되게 쉬워 보이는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렵네요, 엄청. 아이라인 쉽게 그리기 그런 게 왜 필요하지? 이렇게 <laughs> 생각했었는데 상당히 저한테 필요한 거였어요. 특히 눈썹 쉽게 그리기 이런 것 좀 배워야겠어요. 그리고 오늘 눈썹이 제일 손실이 커요. <laughs> 너무 많이 밀어서 좀 이따 화장 지울 때 어떻게 하지? 눈썹 보면서 엄청 자괴감 들 것 같은데 어쨌든 원하시는 메이크업 같은 거 있으면 댓글에 많이 써주세요. 안녕!